오늘은 여기 양봉장인데요. 저희 로얄키퍼 천연제잖아요. 천연 응애 진디 퇴치제 그런 거죠. 또 다른 효과들을 여기 양봉장 사장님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벌통을 열어보겠습니다. 예, 벌통이 지금 이런데요. 사장님, 그러면 로얄키퍼를 치기 전에는 주로 어떤 제품으로 응애나 진디를 방제했어요?
속살말 또 스트립제, 작년에 그렇게 여러 가지 해서 벌을 키우다가 판단에 의해 보면은 키우는 게 아니라 잡는 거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미산 같은 거. 아, 벌을 오히려 살리는 게 아니라 죽이는 거다.
예, 살충 역할을 하는 거를 갖다가 뿌리니까.
아, 예, 예.
그래서 올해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천연재로다가 한번 벌을 키우면 어떨까 해서 저도 3, 4월에는 속살만 처리도 하고 일하고 그랬었는데 5월 달부터는 천연재로 이것만 로얄 키퍼만 갖고 벌을 키운 상황인데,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틀려요? 전에 하고?
우선 안에를 들여다보시면은 벌통이 깨끗하다는 걸 보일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벌통 바닥이 뭐가 이렇게 찌꺼기 같은 게 많이 없다는 거죠?
예. 예, 그것도 없을 뿐더러 우리 힘 있고 활력이 있어서 그런지 기는 벌이 없습니다.
예, 예, 예.
농장을 다 다녀봐도 어쩌다 한 마리 두 마리씩은 기겠지만 이 노제마병, 그래서 또 석고병을 작년에 참 심하게 앓았는데 석고병이고 노제마병 뭐 이런 기타 병들이 거의 없지 않나.
예. 예.
벌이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놓고 볼 때 힘이 있다.
벌들이 체력도 좋아졌다.
예.
예, 이런 거죠.
그리고 여름 날씨 워낙 뜨거워서 좀 벌들도 애먹고 사람이나 일하고 애먹었는데 가을철 좀 약간 선선해지고 일하고 그러면은 월동벌이 쉽지 않을까, 원활하지 않을까 이래 보고 있습니다.
예. 한번 저기 봉판 좀 열어보죠. 어떤 상황인지.
여름 내내 제가 이 모자나 반바지 차림에서 뭐 반팔에 이거를 딱 벗어나 보지는 않았어요.
예. 아, 벌이 안 쏴요?
벌 자체가 전에는 이 벌통만 열으면은 다 덤빌라고 그랬는데,
예. 봉판이 많이 생겼네요? 오, 맞는데요?
그럼요. 예, 이렇게 지금 하나 여기 이제 첫 장에는 이렇게 돼 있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게 두 번째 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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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보시면은 많이 형성돼 있죠.
오, 예, 예, 예. 예, 예. 지금 다 터져 나오면 뭐,
아유, 이거 저 계산 올린다고 봐야지.
아주 세력이 강군일 것 같아요. 그냥 봐도.
이거 아이고 화분도 꽤 들어와 있네요.
예, 화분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 위에는 먹이도 이제 슬슬 저장하기 시작했네요.
예, 이거 예,
보니까 이렇게 이 안에 노란한 화분이 꽉 찼네요. 바닥은 아주 정말 깨끗하네요.
바닥이 아예 티가 방을 닦아놓은 것 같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 벌이 건강하니까 체력이 좋고 본능적으로 자기 집안을 청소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 로얄키퍼 같은 경우는 아무려면 천연 살충제다 보니까 벌들한테 심하게 타격을 안 주니까 벌도 순하고 응애나 진디는 떨어뜨리는데 벌한테는 상당히 이렇게 좋은 역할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석고병, 부저병 없고 곰팡이병도 없죠.
아니, 저렇게 깨끗한데 곰팡이가 전혀, 전에는 습하고 벌이 약하면 여름 나기가 참 무서울 정도로 습하고 벌통 안에가 엄청 지저분했었는데, 올해는 좀 전에 보셨듯이 벌통 안이 깔끔한 데다가 저기가 전혀 없습니다.
예. 예. 막, 예, 예.
바닥을 보세요. 전체를 다 둘러봐도 있잖아요. 10마리도 안 될걸요.
<laughs> 그 말이에요. <laughs>
기는 벌이, 예를 들어 작년 이맘때는 기는 벌이 거의 제 벌장에 쏟아지던데.
아, 예. 사장님은 저희 로얄키퍼를 사용하신 게 제대로 효과를 보신 거 맞네요.
그럼요. 이게 작년에 250통이었던 게 다 죽이고 33통 가지고 지금 있잖아.
예.
쭉 둘러보시지만
33통 가지고 지금 몇 통 만드신 거예요?
33통 가지고 이게 한 200통 만들었다가 한 축소해가지고 지금 한 180통 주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게 일반 상식적으로 33통 가지고 200통 정도를 만든다 그러면은 이해 불가일걸요?
<laughs> 이제 사장님의 노하우도 있는 거죠. 어쨌든 로얄키퍼를 사용하셔서 좋은 효과를 보신다고 하니까 저도 감사하네요.
예. 아유, 나는 오히려 사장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예, 그래도 올해 아는 사장님도 있고, 로얄로 벌을 잘 길렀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